좌절해 있는 그런 삶인 것 같아도 이 세상에서 내가 고난을 받는다, 환난을 겪는다, 뭐 그렇게 우리가 생각할지 모르지만 사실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시고 또 언제나 원하시는 것은 네 마음속에 기쁨이 떠나지 않도록, 기쁨을 잃어버리지 않도록 항상 나의 기쁨이 너희 안에 충만하기를 원한다. 나의 평강이 너희를 지켜주기를 원한다 하는 것이 주님의 마음입니다. 내 마음이 만약에 우울하다면, 내 마음이 그렇게 밝지 못하다면 사실은 내가 주님을 놓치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내 마음의 기쁨을 찾아야 돼. 어떤 환경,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내게는 기쁨이 있어야 돼요. 우리는 기뻐할 이유가 있습니다. 오늘 이 사도 바울이